という가 크게 보면 세 가지 패턴으로 사용이 됩니다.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패턴, 山田という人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장 중간에 들어가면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패턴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전문의 역할을 할 때가 있는데 이건 문장 끝에 쓰입니다. 그래서 이 집은 유령이 나온다고 한다. 그러니까 전문의 역할로 쓰일 때는 문장 끝에 쓰이고요. 그 다음 조사 と와 말하다 いう가 붙은 패턴이에요. はっきりと言ってください. 그러니까 확실하게 말해주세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배울 거는 일 번 패턴입니다. 이 패턴으로 쓸 때 이 앞부분에 명사도 들어올 수 있지만 동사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という를 회화체로 쓰면 って가 됩니다. 그래서 と만 바꿀 수도 있고요. という 전체를 って로 바꿀 수도 있어요.
私は将来、韓国語の教師という仕事に就きたいです。
명사, 명사죠. 그래서 명사 という 명사 패턴으로 쓰인 겁니다. 교사라고 하는 직업이고요.
田中さんが結婚したってこと、知っていますか？
동사 보통형에도 붙을 수 있고요. 여기서는 という를 って로 바꿔서 활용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こと가 명사잖아요. 그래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패턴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이걸 넓게 보면 이게 ということ라는 표현이 되기도 해요. 이거를 という로 봐도 되고 ということ라는 패턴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둘 다 생각해 봐 주세요.
課長、鈴木さんという方からお電話です。
이 방자가 문법에서 보면 활용도가 높잖아요. 근데 문법에서 말고 이렇게 훈독으로 단독으로 쓰일 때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을 높여서 이야기할 때 저분은, 이분은 우리 회사 사장님이세요. 이런 식으로 사람을 높였을 때 그 분이 됩니다. 그래서 스즈키라고 하는 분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죠.
祖父が亡くなったという知らせを受けて、私はすぐ実家に戻った。
という 활용할 때 보통 앞에 명사 활용은 잘 하시는데 동사를 조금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동사 보통형에 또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하는 연락이죠. 知らせる가 알리다라고 하는 동사예요. 이제 동사에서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꾸면 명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룹 동사니까 る를 떼면 ます형이에요. 그래서 知らせ 이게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という 명사 수식하는 거죠.
生きるということは難しいことですね。
이 앞에 동사도 올 수 있어요. 산다고 하는 것이 됩니다. 여기는 명사 수식하는 거예요.
日本では毎年、その年に流行した言葉を選ぶ流行語大賞というのがあるそうです。
유행어 대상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여기서의 の는 조사 の가 아니고 어, 명사 역할을 하는 の예요. 형식 명사 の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것, 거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最近どうだと言われても、これという楽しみはないよ。
명사 という 명사 패턴이고요. 楽しむ가 동사예요. 네, 동사의 ます형이 명사라고 했죠. 일 그룹 동사니까 ます형으로 바꾸면 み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다 할 즐거움은 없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제 엄밀히 보면, 잘 보면 という 패턴이에요. という에 수동태가 들어간 건데 어, 조사 と에 いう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요즘 어때? 라는 말을 듣다가 되는 겁니다.
イさん、カムジャタンという料理はどんな料理なんですか？じゃがいもが入った料理ですか？
감자탕이라고 하는 요리죠. 명사 という 명사 패턴으로 썼습니다.
トマトにはリコピンという成分がたくさん含まれています。
리코핀이라고 하는 성분, 그래서 명사 という 명사 패턴으로 썼고요.
私は日本の奈良県というところから来ました、木村と申します。
이 ところ가 장소를 나타내는 그 곳이잖아요. 그래서 나라현이라고 하는 곳, 명사 という 명사 패턴입니다.